감사합니다. 유관순 열사 생각하니까 잠시 좀 막 눈물이 나오려고 그러네요. 여러분, 우리 다 애국자죠? 다시 한번 더 유관순 열사 누나 언니 생각하면서 잠시 1초만이라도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여러분, 세월이 많이 가가지고 가도 가도 못 잊는 우리 유관순 열사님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다 모여서 좋은 시간 이렇게 춥지만 이렇게 화목하면서 더 환성을 높게 이렇게 보면서 돈독해지면서 대한독립 만세! 정말로 우리 대한민국 살기 좋은 나라 유관순 열사 같은 분이 있었기에 우리가 이런 시간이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세월은 갑니다. 가는 세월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음악 주세요.